나는 전용기 타고 내릴 때 설마 그거 쓰고 내릴까 봐 진짜 조마조마했거든요. 그건 아니었더라고.
지금 미국 그 코미디 프로그램이나 late show 같은 데서 있잖아요.
예.
겁나 조롱하더라고.
맞아요.
맞는 말이긴 해.
어.
맞는 말이긴 한데, 야, 누가 그러길래 누가 트럼프 뽑으래?
그러니까 바로 그거. 아니 내가 그거 보면서 너무 열이 받더라고.
어.
지네들이 잘못 뽑아가지고 지금 여기저기 휘젓고 다니는 바람에 온 나라가 지구가 지금 들썩이고 있고 요동을 치게 만들었으면 지네들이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어디 나와가지고 한국을 조롱하고 있고 뭐 미쳤나 봐.
응. 맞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양심이 없어.
양심이 없어 진짜 이 새끼들이. 아, 열 받는 거야 진짜.
어. 어.
그러면서 무슨 왕관을 주냐고 막 이러는 거야.
아니 우리가 야, 니네가 너무 그지 같은 애를 뽑아놔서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한테 지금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윤석열한테 레드카펫 깔아주냐고 우리가 니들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잖아 이 새끼들.
그래, 이 새끼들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받아들이면서 그래 5만 원 뺏길 거 2만 원 뺏기는 거지.
응.
그러면서 좀 자족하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축제 분위기를 즐기고 그래 우리 열심히 살아보자 으쌰으쌰 하고 있는데 어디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무슨 우리 대통령을 왕 삼냐고 막 이리지랄 하고 있으니까 진짜 아 열이 너무 많은 거야 진짜.
그렇지.
안 받아? 나 안 받아?